샬롬, 하나님의 평강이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거룩한 부활주일입니다. 우리가 매주 주일날 예배가 부활을 기념하는 주일이기 때문에 다 부활절이지만 오늘은 더 특별히 좋은 날이죠. 왜냐하면 우리가 사순절을 함께 고난을 묵상하고 드디어 주님이 부활하셨다는 소식을 듣는 날이기도 하고, 또한 오늘은 손님이 오셔서 함께 예배하는 즐거운 날이기도 하고, 덕분에 오늘 교회가 꽉 차 있는 듯한 느낌도 받고, 어쨌든 빈자리가 없어요, 오늘은. 예, 그런데다가 점심 식사가 풍성합니다. 네, 점심 안 먹고 가시는 분들은 후회할 겁니다. 오늘 꼭 점심 드시고 가시길 바랍니다. 부활에 대한 역사적인 논쟁은 오직 하나입니다. 그게 뭐냐면 이 부활은 실제로 일어났던 사건이냐 아니면 꾸며낸 이야기냐 하는 것이죠. 만약에 꾸며낸 이야기였다고 한다면 온 인류가 2000년 가까이 한 종교의 사기에 놀아난 것이 되고 맙니다. 왜냐하면 기독교는 부활이라고 하는 절대적 사건을 주장하는 종교이고, 그것 때문에 일어난 삶의 변화들이 사람들로 하여금 기독교 안으로 수용되게끔 하는 데 큰 역할을 했기 때문입니다. 당대의 많은 사람들은 부활을 부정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대표적으로 그때 당시에 로마를 중심으로 한 헬레니즘 문화권이 있었고 이스라엘을 중심으로 한 헤브라이즘 문화권이 있었는데, 헬레니즘 문화권에서는 부활 자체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사람이 죽으면 어떤 우주 가운데로 흡수된다고 생각을 했죠. 그래서 무의 세계로 들어간다 생각했지 다시 한번 인간이 살아갈 거라 생각 못했습니다. 헤브라이즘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헤브라이즘은 부활을 믿기는 믿었으나 인류가 이렇게 역사가 진행되는 그 한복판에서 일어날 거라고는 생각지 않았습니다. 부활은 맨 마지막 때에 일어날 거라고 생각을 했죠. 그래서 이런 예수의 부활을 증거한 것 자체가 그들이 받아들이기에는 쉽지 않았어요. 오늘날 우리가 생각할 때 부활은 무지몽매한 사람들이나 믿는 거야. 그게 과학적으로 말이나 돼? 이러고 생각해서 안 믿죠. 근데 옛날 사람들은 다 과학을 몰랐잖아. 그 사람들은 다 미신적이었잖아. 그러니까 그들은 믿을 수밖에 없었을 거야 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그 시대 사람들도 우리와 마찬가지로 부활은 믿기 어려운 이야기였습니다. 특히나 유대인들이나 로마인들이 다 믿기 어려웠던 또 다른 이유가 있었으니 그것은 무엇이냐면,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얘기는 그 앞서서 죽었다는 얘기잖아요. 어떤 방식으로 누구에 의해서 죽임을 당했는지를 그들이 안단 말이죠. 예수를 고소하여 죽게 만든 범인들은 유대인들이고, 예수를 십자가에 잡아 죽인 집행관들은 로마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로마 사람들 입장에서는 우리의 사형법이 사람을 온전히 죽이지 못했다. 이걸 믿기가 쉽지 않은 거예요. 이걸 인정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럼 그들의 권위가 굉장히 손상됩니다. 뿐만 아니라 유대인들로서는 일부러 예수를 정치범으로 몰아갖고 나무에 달아 죽였습니다. 나무에 달아 죽였다는 것 자체가 뭘 의미하냐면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자라는 사실을 증명하려고 했던 거죠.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자들마다 다 나무에 달려 죽었다라는 구약의 말씀을 가지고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라 보라, 그냥 사기꾼이다. 저도 나무에 달려 죽지 않느냐라는 것을 보여주려고 일부러 정치범으로 몰아갖고 로마인의 손을 빌려서 십자가형으로 죽였는데 살아났다는 겁니다. 이게 쉽지 않아요. 만약에 예수님이 다시 살아난 슈퍼맨, 다시 살아난 배트맨 정도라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았던 로마인이나 그 예수를 모함했던 유대인들이 살아남을까요? 복수하지 않겠습니까? 정의를 실현한다는 이유로 그들을 처단하지 않을까요? 그러니 예수의 살아났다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것 자체가 정말 쉽지 않은 사회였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에게는 십자가의 도가 미련한 거였고, 그리고 로마인들에게는 미련한 거였고, 유대인들에게는 무능력한 거에 불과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의 역사학자들이요, 예수의 부활 사건을 이것이 진짜일까 가짜일까 심중의 사람들은 무조건 다 가짜라고 생각합니다. 부활은 있을 수 없는 얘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나 그렇게 마음에 땡기는 대로 생각하는 거 말고 근거를 바탕으로 예수의 부활이 진짜일까 가짜일까를 추적하고 연구하면 그냥 믿는 사람이든 믿지 않는 사람이든 학계는 예수의 부활은 진짜라고 얘기합니다. 몇 가지 증거들이 있어요. 첫 번째로 오늘 그 증인이 누구냐면 막달라 마리아라고 하는 여자입니다. 이때 당시에 여자는 사람의 수에 들어가지 않았어요. 여자들은 법정에서 증인으로 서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왠지 여자들이 하는 말은 99.99% 순도가 의심스러운 말들이 많았어요. 그러니까 자신들이 정치나 경제에 직접적으로 관여해서 이렇게 듣는 소식이 아니라 카더라 통신을 듣다가 그것도 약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채 왜곡된 채로 전달되는 아줌마들 사이의 이야기쯤으로 치부되기 때문에 여자들이 하는 말은 신빙성을 갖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첫 부활을 목격한 사람은 누구였냐면 여자였습니다. 오늘날 기자들이 그 여자가 전하는 메시지가 사실이라면 오늘날 기자들은 어떤 방식을 쓰냐면 그 메신저가 문제가 있다는 것을 지적합니다. 즉 아무리 사실이어도 그것을 본 목격자가 정신적으로 이상이 있는 사람이라면 그 말이 아무리 사실이라도 무시해버릴 수 있어요. 아니면 그 정신분열에 의한 헛소리쯤으로 치부해버릴 수도 있죠. 막달라 마리아의 전력이 뭐냐면 일곱 귀신이 들렸던 여자였습니다. 일곱 귀신이 들렸던 여자가 예수가 살아있을 때는 멀쩡했었을지 몰라도 그와 함께 동행했으니까. 그런데 자기를 고쳐준 그 예수가 십자가에 달려 죽는 것을 보고 얼마나 큰 충격을 받았겠습니까? 그런데다가 무덤이 비어 있어요. 무덤에 비어 있다는 얘기는 자기가 너무너무 사랑하는 예수님이 도난당했다는 거예요. 시체가 도난당했다는 거죠. 그러니 다시 귀신 들렸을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막달라 마리아의 증언을 귀신 들린 여자의 헛소리쯤으로 치부해버릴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예수의 사건을, 예수의 부활의 사건을 신화로 꾸며서 신빙성 있게 만들 생각이었다면, 조작할 생각이었다면 많은 학자들이 뭐라고 주장하냐면 첫 증인은 무조건 남자로 설정했을 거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첫 증인이 이렇게 문제가 있는 막달라 마리아 여자라면, 귀신 들렸던 전력이 있던 여자라면 이것은 설명할 길이 뭐밖에 없냐면 실제 사건이었기 때문에, 이게 사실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여자 목격자를 최초의 증인으로 기록할 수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 여인이 예수의 시체가 도난당한 것을 보고 미쳐서 헛소리하는 거라고 하기에는 무덤 안에 뭐가 있었냐면 세마포가 있었습니다. 세마포란 사람이 죽으면 그 시신을 감싸는 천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머리를 감쌌던 수건도 있습니다. 만약에 로마 병사가 지키고 있는 상태에서 큰 돌이 막혀 있는 상태에서 시신을 훔쳐낼 생각이라면 일단 로마 그 병사들에게 돈을 먹여서 이렇게 좀 그 뇌물을 줘서 눈 감게 해야 되고, 혹은 물리쳐야 되는 문제죠. 졸도를 시켜야 되는. 그리고 돌을 옮겨야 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시신을 꺼내가는데 예수님의 시신이 어떤 상태였냐면 십자가에 매달리기 전에 40에 하나 감한 매를 맞으셨어요. 온몸에 살점들이요 제대로 붙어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다가 십자가에 달리자마자 보통 3, 4일을 사는데 예수님은 반나절 만에 돌아가셨습니다. 물과 피를 쏟으셨죠. 굉장히 처참한 모습이었고 굉장히 처참한 몰골이었습니다. 그래서 만약 세마포로 감쌌다면 그것도 유월절 바로 전날이었기 때문에 제대로 염도 못한 채 그냥 감았거든요. 그래서 세마포가 살점에 달라붙었을 겁니다.
여러분들도 상처에 그 거즈 붙인 다음에 뗄 때 그 느낌 아시죠? 그런데 일부러 시신을 훔치는 사람이 그걸 떼고 시신만 꺼내간다고요? 말이 안 되죠. 만약에 시신을 훔쳐갈 생각이었으면 무덤 안에 뭐도 없어야 되냐면 세마포도 없어야 됩니다. 그래서 세마포는 예수님이 부활하셨다고 하는 강력한 증거라서 천주교에서 가끔 십자가 이렇게 있는 거 보면 거기 천이 요 M자 모양으로 걸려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 십자가는 예수님의 죽음을, 그리고 그 세마포는 예수님의 부활을 상징합니다. 그런데다가 또 다른 상징으로는 무덤이 비어있고 그리고 예수의 부활을 목격한 증인들이 있다는 사실이 예수님의 역사적 부활을 증명합니다. 만약에 예수님이 부활했다고 사람들이 외쳤는데 무덤 속에 시신이 그대로 있으면 다 헛소리가 되겠죠. 그냥 예수 부활했다 하고 외칠 때 무덤을 열어서 여기 시신이 있는데 니들 무슨 헛소리야 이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덤은 있는데 사람이 부활을 목격했다는 증인이 없으면 시신을 훔쳐갔다라고 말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빈 무덤과 증인들도 역시나 역사적 예수의 증거가 됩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들은 한낱 소설일 수 있다고 치부할 수 있습니다. 정교하게 짜여진 플롯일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역사학자들이 부정할 수 없는 놀라운 것은 무엇이냐면 부활에 대한 기록이 한 제자들의 삶이 끝나기 전에 기록이 됐어요. 그러니까 바울이 부활에 대한 기록을 썼어요. 다른 제자들도 예수의 부활의 기록을 썼어요. 그리고 거기에 실제로 그 당시에 존재했던 사람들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막달라 마리아도 마찬가지고 누가복음의 저자인 데오빌로도 마찬가지고 역사적으로 실존하는 인물들이었습니다. 즉 예수의 부활을 꾸며낼 것 같으면 다른 여타의 다른 종교들처럼 기본적으로 몇백 년은 지나서 기록될 때, 기날 때 그때 신화적으로 묘사되는 겁니다. 그런데 한 세대가 끝나기 전에 역사가 기록이 되었다는 것 자체는 그걸 꾸며낼 시간, 구전적으로 신화로 형성될 만한 시간을 갖지 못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을 각기 모든 제자들이 다 공통적으로 고백했다면 그것은 하나의 사건을 목격한 거가 된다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예수의 부활을 목격한 사람들의 숫자가 기본적으로 500여 명이 넘습니다. 500여 성도가 일시에 예수의 승천을 보았기 때문에. 그런데 어떤 환상이든 어떤 꿈이든 두 사람이 동시에 보는 것은 없습니다. 과학적으로 한 사람은 혼자 꿈을 꾸거나 혼자 환상을 보거나 혼자 계시를 받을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 사람이 동시에 같은 환상, 같은 꿈, 같은 계시를 들었다면 그것은 실제 사건이라는 겁니다. 실제 사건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한 세대가 끝나기 전에 그것이 사람들에게 신화로 조작되기 전에 기록되어졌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가장 많은 학자들이 주목하는 것은 그 부활의 사건이 그 당시에 존재했던 세계관을 깨뜨렸다는 데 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세계관이 폭발적으로 일어났고 그 새로운 세계관이 유럽을 휩쓸었으며 지금은 전 세계를 중심으로 삼고 있는 세계관으로 확장됐어요. 사람은 한번 죽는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반드시 부활이 있습니다. 그것이 생명의 부활이 될지 심판의 부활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 부활의 교리가 사람들로 하여금 이 땅에서 조금 어렵게 살아도 힘들게 살아도 억울하게 살아도 참을 수 있는 힘을 줬어요. 오늘날과 같이 사회가 문명적으로 굉장히 잘 발달하고 인간의 자유와 평등과 그 권리와 인권을 존중하는 사회가 그때 당시는 아니었죠. 그러니까 그런 시대에 우리가 태어났다면 여러분, 우리는 아마 자살로서 생을 마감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그 어려운 시기를 견딜 수 있게 했던 것은 바로 부활의 신앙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을 단순히 헛된 망상이나 무지개 정도 치부하지 않고 실제 사건이라고 믿었기 때문에 나의 억울함은 하나님이 풀어주실 거라고 생각을 하죠. 더더구나 악을 행하는 자들도 자신들이 악을 행하는 데 있어서 조금이라도 브레이크가 걸리게 만드는 건 뭐냐면 내가 이 악한 일에 대하여 부활의 때에 심판받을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갖게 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세상에서의 삶이 전부가 아니라고 하는 것도 놀라운 거고요. 뿐만 아니라 유일하게 세계 종교 가운데서 육체의 부활, 물질의 부활을 얘기하는 종교는 유일하게 오직 기독교뿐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의 발을 붙들어요. 붙들 수 있고 만질 수 있는 몸으로의 부활. 여러분, 이게 얼마나 놀라운 거냐면 우리가 사랑하는 이와 헤어졌을 때 그 슬픔을 감당할 수 없을 때 위로가 되는 건 뭐냐면 우리가 다시 한번 다음 생이 아니라 영원한 나라에서 몸과 몸으로 만날 거라는 거예요. 안을 수 있고 뽀뽀할 수 있고 쓰다듬을 수 있는 그런 몸을 지닌 자로서의 부활입니다. 이건 다시 한번 주어지는 인생이 있죠. 이런 것들이 엄청난 생각의 변화들을 만들어냈습니다. 사람들로 하여금 삶을 어떤 식으로 살아가야 될지 깊이 고민하게 만들었고 그대로 이 세상은 유지됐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은 수많은 예술작품의 영감이 됐죠. 그림으로 그려주고 피아노로 노래하고 음악으로 노래하고 소설로 쓰여졌습니다. 우리가 읽으면서 뭔가 감동받는 웬만한 소설들은 그 안에 모티브가 예수의 죽음과 부활을 담고 있습니다. 어머니의 희생으로 표현되었건 아니면 제3자의 희생으로 표현되었건 말입니다.
이토록 인간의 삶의 인격을 형성하고 도덕을 만들고 미래에 대한 기대와 소망을 품게 하는 것, 그것이 어떻게 가능했을까? 꾸며낸 부활 이야기로 가능했을까? 그리고 꾸며낸 부활 이야기를 이게 사실이라고 우기기 위해서 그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걸고 순교했을까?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의 부활은 역사적인 부활이라는 겁니다. 역사적인 부활. 그럼 우리는 무엇을 생각해야 되냐면 그 사건이 왜 일어났는가? 그리고 그 사건이 가져오는 결과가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셨습니다. 그것은 그분의 주장에 따른 겁니다. 그분의 주장에 따르면 자신이 하나님이고 곧 자신은 죄를 사할 권세가 있고 자신은 사람들의 죄를 대신 십자가에 지고 죽을 수 있는 존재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부활할 것이라고 예언하셨죠. 예수님이 사기꾼이 아니라면, 예수님이 정신병자가 아니라면 그 말은 오로지 사실일 것입니다. 우리의 경배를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이신 거죠. 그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 죽으셨다? 그 얘기인즉슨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죄가 사라졌음을 의미합니다. 죄가 사라졌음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죄는 사람이 죽을 수밖에 없다고 여기는 그 근거였어요. 사람이 왜 죽을까? 죄 때문에 죽는다는 거죠. 그래서 성경에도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니 죄의 문제가 해결됐으니 우리는 죽지 않을 거라는 기대를 가져요. 더 나아가서 이 세상의 삶이 유한한 삶, 즉 길어야 100년, 요즘 시대는 120년, 우리 아이들 세대는 200살을 넘게 살지도 모르겠지만 어찌됐건 짧은 인생입니다. 지구의 나이 36억 년, 360억, 36억 년? 거기에 비하면 100살, 200살? 그게 무슨 느낌일까요? 정말 짧은 순간입니다. 그 짧은 순간에 살아가고 없어질 존재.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100년 전 사람들을 아무도 기억하지 못합니다. 그들 중에 몇 사람은 위대한 일을 행했기 때문에 기억합니다. 그들이 만든 문명의 혜택을 누리기 때문에 그들을 추억합니다. 하지만 그런 사람들은 소수에 불과합니다. 소수. 대다수의 사람들은 모릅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분, 위대한 찬양 노래를 만들었던 베토벤, 위대한 작품을 만들었던 미켈란젤로, 그런 사람들도 희망이 없기는 매한가지인 것이 지구는 종말을 향해 가고 있다고 믿거든요. 지구는 언젠가 멸망할 거라고. 우주가 끝없이 팽창하는 것이 아니라 팽창이 끝나는 순간 동시에 수축돼서 지구 우주상에 있는 모든 것은 사라지고 다시 한번 우주가 생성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과학자들은 그렇게 얘기하죠. 그러면 그 누가 우리를 기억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 우리는 지금 살아가는 삶이 악한 삶이든 선한 삶이든 아무 의미 없습니다. 공부를 열심히 하든 그렇지 않든 돈을 벌든 벌지 않든 착하게 살든 다른 사람의 등쳐먹고 살든 어차피 사라지고 말 존재라는 것이죠. 근데 그런 존재를 위해서 신의 아들이 십자가에서 대신 죄를 짊어지고 죽는다? 그럴 수 없다는 거예요. 뭔가 다른 의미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 다른 의미가 바로 우리의 존재가 죽음으로 끝나는 존재가 아니라 주님과 같이 죽기는 하지만 다시 부활하여 그 부활의 영광의 몸으로 영원을 살아갈 거라는 전제가 깔려야지만 가능합니다. 영원의 시간 속에 계신 이가 100년의 삶을 살아가는 일을 볼 때는 마치 지금 우리가 하루살이를 보는 것과 비슷합니다. 아무리 하루살이를 살아간다 할지라도 여러분, 하루만 살고 없어질 그 하루살이를 위해서 대신 죽어줄 인간이 어디 있겠으며 그 하루살이에게 선대할 자가 또 누구 있겠습니까? 그냥 아무것도 의미도 없는 존재예요. 하루살이는. 어쩌면 살생을 금지한 불교인들도 툭 하고 쳐서 죽여버릴지도 모르겠습니다. 걸으면서 숱하게 많이 먹기도 하죠. 나만 먹었나? 그런 우리의 존재가 완전히 변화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죄 가운데 죽었다가 부활하셨다는 것이죠. 그 결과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 무엇이냐면 오늘 본문 말씀에 보니까 예수님의 말이 달라져 버렸어요. 보십시다. <clears throat> 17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붙들지 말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아니하였노라. 너는 누구에게로 가서? 누구에게로 가서? 내 형제들에게 가라는 겁니다. 제자들이 아니라 종들이 아니라 백성들이 아니라 형제들이라고 표현하셨어요. 예수님이. 호칭이 변화되었습니다. 이게 놀라운 변화입니다. 이전까지는 니들이 죄의 문제를 가지고 있어서 하나님의 아들됨을 경험하지 못했으나 이제는 나와 같은 형제다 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주님을 향해 내 형제라고 표현하기는 어려워도 지금도 예수 나의 형제 이렇게 참 어려워요. 그냥 예수 나의 주님이지. 그런데 예수님이 친히 우리에게 형제라고 하셨어요. 형제. 호칭의 변화. 이 정도로 끝나지 않습니다. 너는 내 형제들에게 가서 이르되 내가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여러분, <clears throat> 우리가 쓰는 언어들은 관계어가 있고 기능어가 있습니다. 관계어. 제가 하경이한테 아들아 그러면 하경이는 저한테 야 라고 대답할 수 없습니다.
저를 야라고 부를 수 없어요. 아들아 부르면 넌 나한테 뭐라고 불러야 되냐? 그렇지. 이게 관계어입니다. 관계어는요, 혼자 존재할 수 없는 단어들이 그 관계어에 해당됩니다. 남자, 여자가 있음을 얘기하죠. 부자, 가난한 자 얘기하죠. 죽음, 삶이 있음을 얘기하죠. 성공, 실패를 담고 있는 말이죠. 이렇게 다 쌍으로 이루어진 말들, 그 중에 최고의 궁극적인 정점에 있는 것은 남편과 아내가 아니었어요. 아버지와 아들이었습니다. 아버지와 아들. 그것에 집중하여 유교가 효, 예, 충으로 발전한 겁니다. 부자 유치를 시작으로 한 거죠. 기독교에서는 삼위일체 하나님이 성부와 성자로 존재하셨습니다. 그걸 관계어라고 부릅니다. 근데 기능어는 그 사람의 기능만 요구합니다. 아내가 저한테 여보라고 부르는 순간 관계어가 아닙니다. 기능어입니다. 보통 관계 속에서는 아예 호칭을 부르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한국의 남성들, 결혼한 남성들을 상대로 가장 듣기 싫은 말을 꼽으라 그랬더니 1위가 여보였습니다. 그 다음 말은 뻔합니다. 음식물 쓰레기 좀 버려줘. 저거 좀 치워줘. 뭐 좀 해결해줘. 하는 게 항상 그런 말에는 여보가 시작됩니다. 그걸 기능어라고 그럽니다. 근데 여기서 나오는 언어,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순간 하나님이 응답하시지 않아도 하나님에게 나는 누구냐면 아들입니다. 우주의 창조자, 존재의 근원이신 그분이 내가 하나님, 아니 내가 아버지라고 부르는 순간 그분은 나의, 아니 나는 그분의 아들로서 세상이 감히 넘볼 수 없는 존재로서 존재하게 됩니다. 여러분, 달라이 라마 같은 사람이 친아들은 아닐지라도 어떤 사람을 두고 이는 내 아들입니다 라고 말하는 순간 그 사람이 조금 멍청하고 무능하고 질병에 걸렸고 장애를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달라이 라마를 추앙하는 사람들은 이 사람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 이 사람의 능력과 상관없이 그저 관계 때문에 그렇게 됩니다. 오늘날에도 비슷하죠. 대통령의 아들이면 그가 뭐 얼마나 대단하든 대단하지 않든 괜히 뭔가 한 수 먹고 들어가는 게 있죠. 그런데 정주영 회장님을 두고 우리가 아버지라고 부를 때는 우리가 정주영 회장님으로부터 그래 아들아 소리 듣고 싶은 건가요? 아니죠. 이런 걸 기능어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아버지라고 부를 때 때로는 그것이 뭐 해달라고 하는 기능으로 작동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저보다 어린 우리 김 집사님이 제 일을 잘 도와줘요. 어려울 때 막 해결해줘요. 한 번도 그런 적은 없지만 어쨌든 해줍니다. 예를 든 거예요.
그럴 때 제가 이런 말을 쓸 수 있어요. 아, 정민 씨가 내 아버지네. 이런 말을 쓸 수 있습니다. 그때 말은 관계어가 아니고 기능어입니다. 이 말을 잘못 알아듣고 그래 아들아 재훈아 이랬다가는 처음 맞는 거지 그냥. 근데 우리가 하나님을 기능어로 부르는 거는 옛날부터 익숙했어요. 모든 신은 우리에게 관계의 대상이 아니라 기능의 대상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부활하신 이후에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내 아버지 너희 아버지는 기능어가 아닙니다. 우리의 존재의 놀라운 변화입니다. 우리는 온 우주의 창조자 그리고 모든 존재의 근원이신 그분의 아드님들이 되시는 거죠. 전 이 변화가 부활의 결과라고 믿습니다. 이 결과가 우리가 이 세상에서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미친 사람처럼 실실 웃을 수 있는 이유가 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이 사방으로 에워싸임을 당하고 아무런 기대와 희망이 없다고 생각하는 그 순간에도 침착할 수 있습니다. 죽어가는 그 순간 죽음 앞에서 두려워하지 않고 평안하게 찬송가 부르면서 눈 감을 수 있는 힘, 여기서 나온다는 거예요. 우리의 존재는 그저 100년 살고 땅에 들어가 썩어 없어질 존재가 아니라는 명확한 증거가 있어요. 우리는 온 우주의 창조자의 아들이고 모든 존재의 근원의 그분의 아들입니다. 우리도 예수와 함께 동일한 형제이기 때문에 우리도 영원한 삶을 살게 될 것이라는 거죠. 그것이 영원 속에서 영원한 삶을 영원히 하나님의 아들로 살아가게 될 거라는 것이 지금 살아가는 100년의 삶을 더 의미 있고 풍요롭고 견딜만하고 즐길만하고 행복할 만하고 기뻐할 만한 일들로 만들어주는 마음의 동기가 됩니다. 용서할 수 있는 넓은 마음, 감사할 수 있는 다양한 이유들이 우리가 부활을 경험한, 부활을 믿는 주님의 제자들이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부활을 통해 여러분들을 형제로 부르셨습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우리가 무엇이간데 하나님의 아들로서 부름을 받을 수 있는지, 우리가 어떤 존재이기에 과연 예수님으로부터 형제라는 말을 들을 수 있는지 좀처럼 실감되지 않고 믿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믿음과 느낌과 상관없이 진리는 오직 주님이 하신 말씀이 진리임을 믿습니다. 주님이 우리를 형제라 부르셨고 주님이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라고 부르게 하셨으니 그것만으로도 우리는 부활의 감격에 젖어 살아갈 수 있습니다. 주여, 믿음이 흔들릴 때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때 우리 안에 새로운 믿음이, 새로운 용기가, 새로운 지혜가 샘솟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